처음부터 뭔가 이상했어. 눈빛부터 뭔가 좀 특별했어. 자꾸만 눈이 가. 도도한 척하면서도 힐끔거리게 돼. 나도 몰래 왜 이래. 관심 없는 척 해보려 해도 소리가 들려. 너의 목소리가 들려. 머리부터 발끝까지 느껴. 네 향기 느껴. 너의 향기가 느껴져. 아무리 생각해봐도 널 갖고 싶은 게 맞잖아. 누굴 봐도 뭐 그냥 그랬었는데 난 뭔가 좀 달라. 내 모든 걸 다 멈춰버리게 해. 내 맘이 맘대로 안 돼. 왜 계속 너만 보고 싶어. 왜 네 모습이 자꾸 아른아른 이미 난 stuck on you, stuck on you. 내 눈이 널 보고 싶대. 내 맘이 네 전부 기억해. twenty-four seven 같이 있고 싶어. Stuck on you. 이미 내 맘은 stuck on you. 이미 내 맘은 stuck on.
자, 그 신청곡이었습니다. 천원만님의 천원만, 아이디가 좀 특이하네. 천원만. 어, 교과서 이십 쪽부터 이십일 쪽까지고요. 오늘은 갑신정변이라는 사건에 대해서 배우게 되겠습니다. 자, 이때까지 우리가 잠깐 많은 사건들을 배웠는데 우리가 배운 것부터 오늘까지 한 이십 년 정도밖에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어떤 도표를 보고, 어, 자, 우리가 육십삼 년에 고종이 즉위했고요. 흥선대원군이 이때부터 권력을 장악해서 개혁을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병인양요, 오페레트 도굴 사건, 신미양요를 겪으면서, 어, 흥선대원군이 대외적, 대외적으로 더 이상, 어, 통상 수교를 거부하겠다라는 정책들을 펼쳐나갔었고, 자, 근데 이제 십 년이 지나서 이 고종이 어느덧 성인이 되었고, 어, 많은 양반들이, 어, 직접 고종이 정치에 나서야 된다라는 상소문을 올리면서 흥선대원군이 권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년 뒤에 이제 운요 사건이 펼쳐지게 되면서 강화도 조약이 체결되고 서서히 이제, 어, 우리나라도 개화 정책을 시작하게 되는 것이고요. 팔십 년에는 이제 조선책략이라는 책이 들어오게 되고 이 책으로 여론이 형성되면서 결국 팔십이 년에 조미소 통상조약이 체결됩니다. 그리고 저번 시간에 임오군란까지, 임오군란으로 인해서, 어, 우리 개화정책의 어떤 불만을 품은 사람들이 구식군인들이 특히 주도한 사건이었고 결과적으로 청나라의 내정 간섭이 심해지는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팔십사 년 오늘 이제 갑신정변이라는 사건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데, 자, 여러분 일단 이제 개화파가 두 가지로 이제 분화가 됩니다. 급진 개화파와 온건 개화파로 분화되는데 이 두, 이 두 진영의 차이, 우리 저번 시간에는 개화파와 위정척사파의 차이에 대해서 배웠죠. 어, 오늘은 급진 개화파와 온건 개화파의 차이를 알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둘 간의 어떤 갈등으로 일어나게 되는 사건이 갑신정변입니다.
자, 일단 개화파의 중간 어떤 분화를 잠깐 보자면, 어, 둘 다 이제 서양 문물을 수용해야 조선이 발전할 수 있다라는 생각은 공통점입니다. 자, 근데 온건개화파, 급진개화파의 차이점 뭐냐면, 일단 온건개화파는 정신적인 측면에서는 조선이 더 우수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종교적이나 뭐 예절에 관련된 부분 아니면 정치적인 면에 대해서는 우리 조선이 더 우수하기 때문에 조선의 것을 유지하고요. 단지 이제 기술적인 면만 어, 서양의 것을 배우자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걸 주, 다른 말로 동도서기론이라고 부릅니다. 동쪽의 도와 서쪽의 기술을 합치면 우리가 발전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이와 유사한 것을 우리가 중국에서 장, 이런 유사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중국에서 양무운동이 이러했었고, 중국에서는 이러한 비슷한 용어를 뭐라고 불렀냐면 중체서용이라 불렀습니다. 잠깐 복습해봤고, 자, 그 다음에 온건개화파의 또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 청나라를 모델로 해서 발전해야 된다는 겁니다. 청나라를 모델로 해서. 그래서 아까 말해, 방금 말했듯이 청나라가 양무운동을 진행하면서 중체서용을 표방했다고 했죠. 그런 것처럼 우리도 동도서기, 청나라 영향력을 받으면서 우리가 안전하게 발전하자라는 것이었고, 대표적인 인물이 김홍집이라는 인물. 김홍집이라는 인물 우리가 언제 배웠었냐면 어, 조선의 조선책략이라는 책을 가져온 사람이 김홍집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급진개화파의 주장은 기술적인 면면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정치 제도적인 측면, 서양에서 어떤 투표를 통해서 뽑고 어, 신분제도가 철폐되고 이런 것들, 모든 것을 서양의 것을 다 수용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조선은 청나라를 모델로 할 것이 아니라 일본을 모델로, 메이지 유신을 통해서 저렇게 급속하게 발전하고 있는 일본을 모델로 발전해야 우리가 어, 크게 성공할 수 있다라는 게 이 급진개화파의 주장이고요. 대표적인 인물이 김옥균이라는 인물입니다. 자, 그래서 이 온건개화파, 급진개화파의 차이점 알겠죠? 헐, 온건개화파는 정신적인 면은 조선의 것이 유지하자. 급진개화파는 모든 것을 서양 것으로. 그 다음에 온건개화파는 청나라를 모델로, 급진개화파는 일본을 모델로 할 것이다. 자, 근데 이제 이 온건, 이 임오군란 이후에 청나라의 내정 간섭이 점점 심해졌다고 했죠. 그러면서 이 젊은 급진개화파들이 온건개화파, 이 청나라를 모델로 하는 온건개화파에 점점 밀리다 보니까 이 급진개화파들이 승부수를 던지는 게 오늘 배울 갑신정변입니다. 자, 그래서 이 급진개화파에서 일본과 이제 은, 은밀히 연락을 해가지고 급진개화파가 정변을 일으키면 일본이 이제 군사력을 지원해서 이 급진개화파가 정권을 잡게 해주겠다라는 어떤 약속을 맺고 이제 급진개화파가 이제 정변을 일으키게 되는데, 이제 우정총국이라는 지금 현재 우체국입니다. 이 우체국이 처음으로 이제 우리나라에서 설치가 되고 이거를 축하해주는 축하 파티에서 이제 사건을 일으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정부 고위 관료들을 살해하고 이제 정권을 차지하게 되는데, 자, 지금도 남아있는 당시 우정총국이고요. 우정총국.
당시 이제, 어, 이동 루트입니다. 이동 루트. 이제 우정총국에서 파티를 일으키다가 불 지르, 불을 지르면서 이제 정부 고위 관료를 살해하고요. 이제 당시 창덕궁에 들어가서 이제 고종의 허락을 받습니다. 우리가 이제 지금은 이 더 이상 나라가 위기에 빠져서 우리가 권력을 잡는 이런 일을 일으켰다라고 해서 고종으로부터, 고종의 허락을 안 받으면 이거는 당연히 반란이죠, 반란. 그래서 고종으로부터 어, 허락을 받기 위해서 궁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정권을 장악하게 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고요. 결국에는, 어, 삼 일 뒤에, 삼 일 만에 청나라 군대가 개입합니다. 청나라 군대가 이제 개입하게 되면서, 그리고 약속했던 일본 군대가, 일본이 군대를 보내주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어, 이 사람들이 약속했던 일본의 군대를 지원받지 못하면서 이제 열심히 쫓겨나게 되겠죠. 그래서, 어, 궁 밖으로 쫓겨나서 삼 일 만에 이제 퇴각을 하게 됩니다. 자, 당시 갑신정변 이후에 이 사람들이 이제 세상을 바꾸기 위해 발표한 내용들인데, 자, 제일 조에 보면 청에 대한 조공의 허례허식을 폐지한다라는 주장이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 온건개화파들, 청나라에 바치고 있는 온건개화파들의 어떤 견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조, 문벌을 폐지하고 평등의 권리, 그래서 신분제 폐지하고 능력에 따라서 인재를 등용하자라는 어떤 급진개화파들의 어떤 서양식 사회를 꿈꾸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역시 십삼 조에 보면 대신들이 의정부에 모여서 법령을 의결한다. 역시 서양식 의회 정치 제도를 표방하면서 국왕 중심의, 어, 우리 조선의 전통적인 국왕 중심의 정치 구조에서 벗어나야 된다라는 이런, 어, 조항만 봐도 우리가 급진개화파들의 어떤 주장하는 내용임을 알아야 됩니다. 시험에는 이런 자료만 나-, 등장하거든요. 이 자료에 등장하고 이 사건과 관련된 뭐 사실을 고르라, 골라라, 뭐 고르지 마라. 그래서 우리가 이런 청나라에 대한 폐지, 뭐 신분제 폐지, 그 다음에 의회 중심 이런 정치제도 이런 것들을 보면 우리가 아, 급진개화파들의 주장이구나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 자, 중요한 점은 이 당시 사회에서 정말 대부분의 농민들이 원했던 이 토지제도 개혁, 대부분의 대지주들, 양반 대지주들만 땅을 가지고 있고, 어, 이 사회의 대다수 원인, 농민들이 원했던 토지제도 개혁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 이 당시 젊은 양반 지식인들, 우리나라를 바꾸기 위해서 이제 목숨을 걸고 일어난 양반 지식인들이죠. 사실은 대다수의 이 양반들이다 보니까 대다수 농민들이 무엇을 원하는지에 대해서는 고민이 부족하지 않았는가 싶은 그런 내용이고, 자, 삼 일 만에 그래서 이, 이 그래서 갑신정변을 이제 삼 일 천하라고도 부릅니다. 이 청나라 군대 개입으로 인해서 삼 일 만에 정권을 잡았, 삼 일 동안 정권 잡았지만 이것이 실패하게 되었고, 일본은 군대를 보내지 않았고요. 그래서 급진개화파는 이 사건으로 인해서 우리나라에서 더 이상 못 살고 일본으로 망명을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김옥균 같은 인물은, 어, 우리나라에 다시는 못 돌아옵니다. 이 갑신정변을 주도했던 김옥균은. 자, 그래서 이 한계, 갑신정변의 한계, 일본의 군사력에 의존했고요. 토지개혁에 대해서 소홀했기 때문에 민중의 지지를 전혀 이끌어내지 못했다라는 한계를 보이고 있다라는 거 서술형 시험 문제입니다. 교과서 이십일 쪽 위에서 두 번째 문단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갑신정변의 영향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겠습니다. 어, 이후에 이 청나라의 아까 군대 개입으로 인해서 갑신정변이 끝났다고 했죠. 청나라의 내정 간섭이 점점 더 심해집니다. 심해지면서 어, 잠깐 화면이 이상했는데 점점 심해졌고, 이 청나라 간섭이 너무 지나치게 심해지다 보니까 이걸 조선 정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러시아에 접근합니다. 러시아와 가깝게 지내면 러시아가 청나라를 견제해 줄 테니까. 자, 이 러시아에 접근하는 걸 보고 또 영국이, 영국은 이제 세계적으로 러시아의 남하를 막기 위한 게 이 영국입니다. 러시아는 항상 이 꿈이 뭐냐면 얼지 않는 항구를 갖는 게 꿈입니다. 러시아는 하도 춥다 보니까 겨울이 되면 항구가 다 얼어버려서 더 이상 어떤 무역이나 어떤 물품 조달에 어려움을 겪었는데, 러시아는 항상 그래서 얼지 않는 항구, 부동항이라 부릅니다. 이 부동항을 갖는 게 러시아의 꿈이었고, 이 러시아나 조선이 그래서 서로의 어떤 이익이 맞아 떨어지는 거죠. 러시아는 부동항을 갖기 위해서 남쪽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조선은 또 청나라의 간섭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러시아와 가까워질 필요가 있었고, 그래서 둘이가 이제 서로 가까워지다 보니까 영국이 이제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 이 우리나라 남해 안에 있는 작은 섬입니다. 그래서 거문도를 점령하는 사건이 천팔백팔십오 년에 일어났고요. 자, 그래서 여러 가지 국제 정세가 변화하는데도 이 갑신정변 영향을 미쳤고, 그리고 일본에게 또 우리가, 어, 이 일본 공사관이 또 피해를 입었다고 하면서 우리가 또 일본에게 배상금을 지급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청나라 일본 간의 텐진 조약이 맺어지게 되는데, 이 조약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우리 임오군란으로 인해서 청나라도 그때 임오군란 때 군대를 파견했었고, 일본도 공사관 경비를 위해서 군대를 우리 조선에 주둔시켰죠. 자, 근데 이 둘 다 군대를 조선에 주, 구-, 주둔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큰 사건이 생겼다라고 해서 조선에서 앞으로 군대를 모두 철수하자. 그리고 향후에 조선에 군대를 파견할 일이 있을 때는 반드시 상호 간에 서로 연락을 해야 된다라는 이런 조약을 맺습니다. 자, 근데 이게 나중에 또 이 조약, 이 조항이 나중에 엄청난 큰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배우겠습니다. 여기까지였고, 어, 수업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